오후엔 포장과 발송 준비 작업을 합니다. 토마토는 유기농 제품 판매처에 계약 재배로 납품하는데요. 흠집 없는 완숙 토마토를 1kg 단위로 포장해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수시로 발송하고 있습니다. 보통 토마토 유통기한은 4, 5일이지만 완숙 토마토는 2, 3일 정도. 당일 수확, 당일 납품이래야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죠.
오늘 생협에서 몇 시에 오기로 했어?
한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안 올까?
이렇게 해야 이틀 안에 조합원들한테 가지. 나 이거 마을 어르신들 갖다 드려.
정여사 할머니 갖다 드리고 올게요.
출하 후 남은 토마토는 이웃들과 나눠 먹는데요. 잘 키운 토마토 가득 싣고 직접 배달을 갑니다.
어머니! 정여사님! 안 계시네. 어머니!
저요.
안 오셨어요, 여기에. 어머니, 지난번에 우리 토마토 드렸는데.
아이고,
어머니, 영 몸이 안 좋으시네.
아이고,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머니 기억 못 하신다, 어쩌노. 하우스 앞에 왔다 갔다 하시는데.
아니요.
아, 어머니!
아유, 아이고, 선생님,
어머니 여기 계신 줄 알고 왔어. 그래서?
이제야 만나려던 분을 만났는데요.
여기 있다가 농사 지가이고 나나 먹으라고 그래 가왔답니다. 아침에도 좀 먹고.
아이고, 예.
<laughs> 고마크로. 자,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토마토 맛은 마을 어르신들에게도 합격.
토마토가 어디 싱싱하던지.
할머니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이야, 아이고, 예.
<laughs> 나는 우리 집으로 오긴가 있어.
귀농 초기 그렇게 농사 지으면 망한다고 걱정해 주시던 분들이 지금은 토마토 맛 최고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는데요.
농사지은 보람이 이런 것 같아. 귀농을 하니까 이렇게 어머니들 맛있는 것도 나눠드릴 수도 있고.
이게 다 남편 고집덕인가 싶기도 합니다. 다음 날, 오늘은 부작물 수확하는 날입니다. 부작물도 가온하지 않고 기르는데 양배추는 추위에 강해서 큰 문제 없이 자랐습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로 출하하는 걸까요?
토마토 즙 만든다고 시작했다가 아유, 양배추에 비트에 당근에
내가 만든 게 맛있다고 하잖아. 그럼 계속 하는 거지. 이거는 15kg 넘겠다.
올해부터 과채즙을 가공하고 있는데 가공용이라고 허투루 키울 동희 씨가 아닙니다. 유기 재배는 물론이고 소량씩 수확해 그때그때 가공하는데요.
아따 크다. 이런 걸로 해야 즙이 맛있지.
흠집 내지 않으려고 손으로 수확하는 것도 고집. 작물이 늘면 수고는 배가 됩니다.
이 수확할 때 되면 힘들어가지고 내년에는 안 해야지 그랬다가 또 내년에는 또 심는다니까. 그게 농사 짓는 사람들인가 봐요.
덕분에 나도 힘들고.
힘들 땐 갓 수확한 작물 한 입.
당근이 맛있잖아.
맛있더라지.
<laughs> 농사 하여튼 잘 짓는다. 돈이 안 돼서 그렇지 농사는 잘 지어. 진짜 맛있네.
기다려봐라. 돈 많이 벌어줄 거다.
동희 씨, 그 약속 꼭 지켜주세요. 이제 과채들이 변신할 시간. 가공장은 집 바로 옆에 있는데요.
빨리 나와라.
그거 입고 밖에 돌아다니면 안 된다.
사실 아내 채원 씨도 동희 씨 못지않게 깐깐한 성격. 가공할 땐 잔소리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기계 살균 작업은 했어요.
응. 했어. 지금 하고 있잖아. 이 미생물이 살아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살균 작업을 여러 번 해야 돼.
아유, 이거 하겠다고 돈을. 아유, 이게 살균을 몇 번이나 하고 보통 일이 아니다.
그래도 당신이 사장이고 내가 종업원이잖아.
아이고, 말로만 사장. <laughs> 다시 사장이지 뭐.
가공을 위해 2달간 교육을 받고 5천만 원을 투자해 시설을 완비했는데요. 가공품 제조에도 철칙이 있습니다. 다른 농장에서 가져온 유기재배 사과에 직접 기른 비트와 당근을 섞고 다른 첨가물 전혀 없이 가공하는 건데요. 황금 비율이 나오기까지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연구했습니다. 순도 100% 과채즙. 맛은 어떨까요?
오, 맛있다. 진짜 잘 나왔네.
맛있지?
진짜 잘 나왔네.
맛있다. 해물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제조 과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공 상태로 저온 살균 후 부드러운 목넘김을 위해 즙을 다시 거르고 포장재까지 살균 후 포장. 배운 대로 원칙을 지켜 만들어냅니다.
안 왔어?
네.
엄마한테 가자.
방금 나온 즙을 가지고 동희 씨 어머님을 찾아뵙기로 했는데요. 바로 옆집입니다.
어머니!
대답도 안 하는데.
동희 씨는 오남매 중 막내.
아, 주스 내렸다고 드셔보시라고 갖고 왔어요.
<laughs>
네.
오늘 새로 내렸어요.
햇물로. 올 가을에 수확한 걸로.
아, 찹다.
찼지.
맛있네, 이거는.
차가운 음료는 싫어하는 어머니지만 아들이 만든 과채즙은 좋아하신다네요.
어머니, 우리가 귀농하니까 좋지요?
아. <laughs>
<laughs> 차마 대답을 못한다. <laughs>
잘하면 좋지가 뭐. 애가 잘 되면 좋는 게.
옆에 살면 좋지 뭐. 접도 갖다 주고.
든든한 게 아들 둘이신 게. 처음에 니 오면 뭐 좀 안 좋지 하면 좋네요 뭐. 좋을 게 있나? 아무것도 없이 오는데. 먹거리가 있고 오면 방하고 그렇지만 너 아무것도 없이 <laughs> 맨몸 뛰 내려왔는데.
<laughs> 머리를 머리 만질 것도 없지.
대놓고 반대는 안 했지만 막내 아들 걱정이 많았던 어머니.
됐다, 엄마.
<laughs> 됐다가 막.
이제 농사 잘 짓는 아들이 기특하시답니다.